안녕하세요, 나나윤입니다. 오늘 드디어 팝업스토어 첫날인데요. 이제 떨리는 마음으로 서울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방탄 물도 챙겨서 같이 가져갈 거예요. 그럼 이따 팝업스토어에서 만나요. 아, 열한 시 매진이다. 와, 대박이야. 잡았어, 얘야. 대박.
지금 시각 열한 시 이 분.
손목밴드 하나 채워드릴게요. 위생장갑은 관람 다 끝나실 때까지 꼭 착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교환 환불은 상품에 하자 있을 때 당일에 한해서만 가능하시고요. 구매 하셨다면 체크했고요. 저희 일 인당 일 회 구매 가능하시고요. 오만 원 이상 구매하셨기 때문에 가차 코인 드릴 거예요.
이 층 올라가시게 되면 일 층 관람 불가하니 참조 부탁드릴게요.
팝업스토어 첫날 갔다가 이렇게 집에 왔는데요. 먼저 이거는 웰컴 키트 같은 건데 꺼내면 안에 위버스샵 큐알코드가 있고요. 이렇게 하는, 어, 예쁘다. 이거 계속 끼고 다닐 걸 그랬다. 팝업스토어 팔찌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매장 설명이네요. 이런 게 적혀있는 소개지 종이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티켓이에요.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건 뭐지? 뒤에 뭐 이런 걸 적을 수 있는 것도 있고요. 아, 이게 일 차 방문 티켓, 이 차 방문 티켓 이렇게 모양이 다 다른가? 여기 티켓 샵 원 이래서 일 차 날짜가 적혀 있네요. 그리고 다 꺼내볼게요. 저는 이 파란색 비닐봉지, 봉지? 맞나? 파란색 쇼핑백 이것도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이것도 못 버릴 것 같아. 저는 이렇게 구매했고요. 랜덤 뽑기가 있다고 해서 되게 기대를 했었는데 가기 전에는 몰랐는데 오만 원 이상 구매를 해야 랜덤 뽑기를 이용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근데 오프라인에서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 정말 별로 없거든요. 상품들이 대부분 먹는 거 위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먹는 거 치고는 값은 비싸지만 그래도 꽤 예쁘게 되어 있는 것 같기는 하더라고요. 일단 제가 제일 처음으로 카트에 담았던 reusable 텀블러고요. 텀블러 시그니처 블루. 되게 이쁘지 않나요? 이게 제일 잘 나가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멤버들 손글씨도 있고요. 텀블러가 두 종류인데 이거는 콜드컵 세트입니다. 헉, 우와, 대박. 파우치가 들었어요. 이게 콜드컵 파우치인가? 그리고 이건 콜드컵입니다. 이거랑 크기는 똑같고요. 얘는 불투명, 얘는 투명입니다. 뒤에도 얘는 컬러로 적혀있죠? 이거 너무 귀여워요. 빨대도 들었어요. 이 비티에스 마크 부분이 말랑말랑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솔직히 이 케이스가 이쁜데 <laughs> 비티에스 틴 케이스 쿠키입니다.
케이스 진짜 예쁘다. 안에는 그냥 매장에서 저는 샘플을 다 봤거든요. 그냥, 그냥 쿠키예요. <laughs> 짜잔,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랑 이거 이렇게 두 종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사탕인데 비티에스 소우주 롤리팝이에요. 이게 먹을 수 있는 건데 아까워서 먹지는 못할 것 같고, 근데 먹기는 해야 되는데 <laughs> 케이스도 너무 예쁘고 이 사탕이 되게 예쁘죠? 우주 모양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정말 잘 부서진다고 이렇게 따로 담아주시더라고요. 비티에스 로고 초콜릿입니다. 이것도 케이스가 진짜 예뻐요. 이 온 무늬, 이 케이스에 신경을 많이 쓴 게 티가 나죠? 우와, 이렇게 온 이렇게 적혀있고, 이거를 살짝 뜯으면, 살짝 뜯을 수 없나? 제발. 음. 아이씨, 오잉? 초콜릿이 하나가 없는데? 아, 겹쳐져 있었네요. 이것도 수제 초콜릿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오만 원 이상 구매하면 뽑기를 해서 이런 걸 뽑을 수가 있어요. 이게 뭔지 정말 궁금하던데 이게 과연 오만 원의 값어치를 할 것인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배지네. 아, 이런 블랙스완 무늬랑 파란색 배지입니다. 캔 배지. 선물이 다 똑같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저는 되게 귀여운 거는 같아요. <laughs> 근데 과연 오만 원의 값어치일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궁금해서 오만 원치를 구매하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오프라인 매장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은 이 제품과 그리고 블랙스완, 어, 큐브라든지 사전에 일 차에 판매한다고 공지했던 그 제품들이 판매를 하고요. 나머지 옷이나 다른 제품들은 온라인에서 판매하고 오프라인에서는 그냥 전시만 하고 있다고 해요. 지방에 사시는 분들도 기회가 된다면 꼭 한 번은 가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일월까지 계속 팝업스토어는 진행하니까요. 아미라면 한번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